좋아요. 펜터치 들어갈 때는 펜터치용 폴더 하나를 만들어서 자, 아래쪽에 있는 스케치를 최대한 낮춰요. 자, 그리고 이걸로 이 <laughs> 타블렛으로 펜터치는 처음 해보는데 잘 될까 모르겠다. 네, 아람님 이름으로 돼 있어요. 아람님 이름으로 돼 있습니다. <laughs> 그투나 닉네임 혹시 있으신가요? 자, 좀 조절을 하고 너무 너무 두꺼운 펜으로 하면 또 느낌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타블렛이 약간 펜터치에는 생소하니까요. 이거를 손떨림 보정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약간만 더. 잠깐만. 아이씨, 후덜후덜해. <laughs> 이거 작업 영역 디지털 펜 한 단계만 더 이렇게 할까? 그러면은 펜터치 필압을 약간만, 이거 엄청 내렸네. 모르겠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 여러 번 여러 번 그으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한 번에 긋기가 힘들거나 좀 타블렛이 적응이 아직 잘 안 되신 분들은요, 저같이요. 자, 이렇게 여러 번 나눠서 그으시면 됩니다. 자, <laughs> 이렇게. 아이씨, 엄청 흔들리네. <laughs> 아이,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펜터치를 잘 되는 어떤 그 각도가 있어요. 이렇게 찾다 보면은 그 각도로 펜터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천천히 긋는 손으로 펜터치가 잘 안 되잖아요. 펜터치는 액정이 훨씬 더 편하죠. 왜냐면, 아, 원윤호님이구나. 윤호님 반갑습니다. 아람윤호님. <laughs> 반가워요. 어쩌다 보니 본명을 알게 됐네요. 네, 반갑습니다. 자, 한 2시까지 할 건데요, 뭐. 펜터치는 이게 아무래도 직관성이랑 굉장히 많은 부분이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요, 펜터치는. 그래서 직관성이 좋은, 그냥 바로 대고 그릴 수 있는 액정 타블렛이 훨씬 편하기는 하죠. 약간 더 크기를 키워야 될까? 입자 밀도. 자, 아니면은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그냥 여기에 익숙해지는 방법도 있어요. 그냥 여기에 완전 익숙해져 가지고 그냥 내가 원하는 어떤 기울기든 어떤 그림이든 다 그려버리는 방법도 있고요. 근데 <laughs> 직관성만 따지자면은 정말 액정 타블렛이 좋죠.
그래서 만화를 하시는 분들은 액정 타블렛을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일러스트를 하시는 분들은 판형 타블렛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두 분야가 어떻게 보면 그림의 분야로 같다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두 분야가 굉장히 굉장히 달라요. 만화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는 그렇게 선의 느낌이 중요하지는 않잖아요. 사실상 어떤 면이나 어떤 그 색상의 느낌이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근데 만화 같은 경우는 면이나 색상의 느낌보다는 선의 느낌이 훨씬 더 강렬하게 중요하기 때문에 훨씬 더 선의 영향을 많이 받는 장르죠. 그래서 만화 하시는 분들은요, 좀 일러스트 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훨씬 더 액정 타블렛을 선호를 하시는 것 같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액정 타블렛을 훨씬 더 선호를 하고 있는 편이고요. 네. 근데 액정 타블렛은 진짜 말 그대로 뭔가 명확하게 이렇게 바로 그릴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그 반면에 뭔가 너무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간다라는 단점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절충이 가능하신 분들은 좀 디테일을 약간씩 좀 절충을 하시면 되기는 되는데요. 근데 절충이 약간 어려우신 분들은요, 좀 어느 정도는 판형 타블렛하고 액정 타블렛을 좀 병행을 하시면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따, 진짜 힘드네요. <laughs> 네, 액정 타블렛은 신티크 아니면은 그 휴이온에서 나온 칸바스, GT 시리즈 요런 것들이 괜찮죠. 신티크는 비싸잖아요. <laughs> 가격대가 어마무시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좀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도 신티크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신티크가 아니라 뭐죠? 그 모바일 스튜디오라는 타블렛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투인원 PC라고 하더라고요. 투인원 PC. 어머, oh my god. 어떻게 키냐? 오케이. 갑자기 손 영상이 꺼져버려가지고. 근데 정말 가격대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이제 강좌 촬영을 더불어서 사용을 하려고 구입을 했었거든요. 근데 369만원짜리요. 이거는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타블렛인데 369만원입니다. 가격대가 어마어마하죠.
<laughs> 그래서 보통 어떤 만화를 그리시려고 타블렛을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작은 타블렛을, 액정 타블렛을 구입을 하고 싶으셔도 작은 액정 타블렛을 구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저렴한 타블렛을 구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휴이온 액정 타블렛 괜찮다고 봐요. 직접 사용을 해봤는데 그렇게 막 뭔가 필압이 딸린다는 느낌을 받지도 않았고, 그리고 뭔가 하여튼 고급스럽습니다. 필압대도 8192레벨 필압이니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휴이온의 GT 시리즈들 중에서 19, 20, 21인치랑 그리고 16인치가 있어요. 15.5인치. 그래서 요 시리즈들을 다 사용을 해봤을 때 느껴지는 부분들이 <laughs> 개인적으로는 15인치가 더 좋습니다. 하여튼 그래요. 액정 타블렛은 참 좋은데 좋은 만큼 가격은 안 좋은 <laughs> 가격이 안 좋아요. 그리고 이제 조만간에 2월달 혹은 2월달 내지 3월달 정도쯤에요. 어디야? 그 뭐식이냐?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장은테크라는 우리나라 타블렛 회사가 있어요. 장은테크라는 타블렛 회사에서 요즘에 새로운 타블렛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에픽이라는 시리즈인데요. 이름이 에픽이에요. 근데 이 타블렛이 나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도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장은테크랑 이야기를 해서 에픽 시리즈를 조금 리뷰를 하면 어떻겠느냐 얘기를 해보니까 하고 싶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장은테크에서 에픽 시리즈가 정식으로 런칭이 되면 그 런칭에 맞춰서 저희가 아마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에픽 시리즈도 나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나온 그 장은테크, 옛날에 장은테크 타블렛은 2048레벨이었나? 1000 몇 레벨이었나? 하여튼 레벨 감지 필압 영역대가 조금 낮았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다 8192레벨로 다 업그레이드가 엄청 많이 진행됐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액정 타블렛을 쓸 때는 판 타블렛보다 훨씬 더 대충 대충 <laughs> 하게 돼요. <laughs> 왜 그러지? 이거는 제 개인적인 느낌이었나 봐요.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는 거. 그렇구나. <laughs> 대충 하게 될 수도 있죠 뭐. 제 개인적으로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액정 타블렛이요. 엄청 무겁다면 무거운데 신티크는 진짜 무거워요. 신티크는 진짜로 와, 뭔가 무겁습니다. 근데 제가 신티크 24인치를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제 그게 고장나가지고 지금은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데 고치긴 고쳤지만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새 타블렛이 생겨서. 근데 엄청 무거워요. <laughs> 진짜, 진짜. 제가 AS 받으러 막 돌아다녔는데 그 들고 와 진짜 차에다가 실으니까 차가 막 이렇게 휘청하는. <laughs> 종만님께서 선생님 휴이온 액정 타블렛이 신티크에 비해서 저렴한데 둘의 차이가 좀 큰가요? 지금 와콤 판 쓰고 있는데 휴이온이라는 브랜드를 선생님 덕에 알아서. 액정 타블렛이 신티크에 비해서 저렴한데 그 둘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봅니다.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그렇게 크다고 느껴지지 않았어요. 왜 그럴까요?